이제 다섯 번째 우리가 과연 어디로 갈지 박창훈 선생님 부탁드립니다.
네. 예, 여태까지 이제 포항의 남쪽 바다 쪽에 이렇게 머물러 있었는데요.
네.
다시 북쪽 내륙 지방으로 옮겨 보겠습니다.
네. 네. 네.
덕동마을.
네.
경주에는 양동마을이 있고 우리 포항에는 덕동마을이 있어요.
네. 아, 네.
네. 덕동마을에 또 유명한 정자 용계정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한번 떠나볼 텐데요. 이 덕동마을은 조선 임진왜란 때 북평사를 지낸 정문부 장군이 자기 가족들을 임시 피란처로 삼은 곳이 바로 이 마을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이제 고택들이 들어서게 되는데요. 전쟁이 끝나고 가족들이 돌아갈 때, 고향으로 돌아갈 때 정문부의 손녀 사위인 여강이 씨, 이강에게 재산을 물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강이 여강이 씨 거기에 이제 입항조가 되고 여강이 씨 대대로 이렇게 살아오게 되는데, 거기 용계정이라는 정자는 바로 이 강이 지었고 주변에 아름다운 숲이 있어서 유명한 그 덕동 숲이라고 굉장한 국가 명승으로 지정된 숲입니다.
네.
자, 우리 이 용계정과 덕동 숲에서 펼쳐 보일 무형 문화재 뭐가 있을까요?
문화재. 네, 이 정자라고 하면 이 정자를 사용한 사람들이 조선시대 양반들, 지식인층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 전통음악에는 크게 네 가지 분류가 있는데, 궁중음악이 있고, 그리고 종교음악이 있고, 그리고 양반들이 한 음악이 있고, 그다음 민간인들이 한 민간음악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자와 어울리는 것은 바로 양반들이 한 음악이겠죠. 예, 그것을 우리가 달리 정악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포항에 대금 정악, 이것이 국가무형문화재 제20호인데 이수자가 계십니다. 그래서 그분을 지금 무대에 모실 거고, 그 다음 우리가 그 국가문화재 정순임 선생님을 다시 모시겠습니다. 그래서 대금은 이 정악의 가장 대표적인 곡이 영산회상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산은 바로 석가모니가 설법을 처음 전한 장소가 바로 영산 혹은 영축산, 영취산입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의 영산회상의 첫 번째 곡이 상령산입니다. 이 상령산만 연주하는데 시간이 첫 장부터 4장까지 다 연주하면 시간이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제1장만 저희들이 정악 대금으로 들어볼 겁니다. 그 다음에 역시 심청가 같은 경우에는 심봉사가 이제 심청이가 물에 빠졌으니까 심청이 생각에 통곡하는 대목 들으실 거고, 그 다음 아주 하이라이트인 뺑덕어멈 심술 부리는 대목, 특히 이 부분은 정순미 선생님의 특기이기도 합니다. 네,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심봉사가 황성 맹인잔치 하러 가는데 그때 방아 찧는 소리를 듣고 우리에게 그 방아 찧는 소리를 들려줄 건데 이것은 임종복 선생님이 함께 임종복 선생님과 함께 활동하는 장월중선유 가야금 병창 보존회 회원들이 함께 소리할 것입니다. 네, 그러면 다섯 번째 마당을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강촌에 밤이 들어 수헌기 적막헌 외로운 강도의 망사대만 우뚝 솟아 모를새 소리는 비우 비우 까르르르르르르르 가를 때 소리는 스르르 스르르 무심한 찬내비 짝을 지어서 슬피군이 그때 저 심봉사는 망사대를 찾아가서 빗문을 안고 울음을 운다. 아가 청아 인간 부모 잘 못 만나 생죽음을 당하였구나. 네 애비를 생각하던 우선 나를 잡아가거라. 살겠었나 흐르건 귀차가 하고 눈 뜨기도 그대서 싫다. 이렇듯 설리 울음을 울고 있을 적에 그때에 그 고래 묘한 여자가 하나 살고 있었는데 이 여자의 즉슨 호가 땡파였다. 심봉사가 천곡이라도 두고 산다는 말을 얻어듣고 동네 사람도 모르게 자원 출가를 하였는지 이년의 입정머리가 어떻게 좋아놨던지 그 불쌍한 심봉사 가산을 꼭 먹성속으로 없애기로 작정을 하는지 꼭 이렇던 것이 없다.
쌀 퍼주고 떡 싸먹고 배주고 고기 사기 헌 의복은 엿 싸먹고 잡고 길랑은 돈을 사 청주 탁주 모두 받아 저 혼자 실컷 먹고 시원한 정자 밑에 호똥 벗고 낮잠 자기.
사시삼자 밥을 안고 이웃집에다 밥 부친 여자 보면 내외하고 남자 보면 싱그럽고 빈담배 손에다 들고 봄대로 담배 정키 이 돈 저 돈 모두 받아
소속으로 술받기와 상하 청머슴들과 팔잡고 춤추기 이웃집에가 욕자르고 조상집에가 쌈자르기 잠자는 이갈기 배 끌고 발목 떨고 한밤중에
울어물고
이래는 반편이요 말에는 졸랑이라 먹을 속은 깽매기로다. 해끄다면 해끄더고 해끄다면 해끄더고 삐쭉하면 빼쭉하고.
삐쭉 빼쭉 실룩
발로 남이 혼인 허량으로 단단히 믿었는디 해담을 잘하기와 신부신랑 잠자는디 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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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전에 들어서서
가만 손등에 대고
힘을 버리야!
인연의 입정머리가 이리 허여도
심봉사는
아무런
줄을 모르고 어떻게 땡덕인한테 빠져났던지 나무 칼로 귀 하나를 싹 뚝 삐가도 모를 지경이 되었던가 보더라.
감사합니다. 그때여 심봉사 황성 맹인 잔치를 올라가는데 그때는 마침 농방기라 그 동네 사는 부인네들이 모여 앉아 방아를 찢다가 심봉사를 보고 농을 청하겠다.
아이고, 저기 가는 저 봉사도 황성 맹인잔치 가는 봉사지매. 여보시오 봉사님, 아 그리 가지 말고 이리 와 방아 하나 좀 찧어주고 가쇼.
아, 방아를 찧어주면 거저 찧어준단 말이요?
아, 방아를 찧어주면
밥도 주고,
아, 술도 주고,
괴기도 주고, 담배도 주고,
떡도 주고, 쌀도 주고,
엽전도 주고.
아, 그러더라.
거 참 실없이 여러 가지 것 많이도 준다. 그래 봅시다. 일포식도 재수라 하였으니 어디 한번 찧어 봅시다.
심봉사가
방아 위에 올라서서 방아소리 매겨가며 한번 찧어 보는디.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떨그덩 잘 찍는다. 어유와 방아요. 이 방에가 이 방에 강태공어 조작이로다. 어유와 방아요.
태고라 천왕신은 이 목덕으로 하였으니 남기연이 중얼시고.
어하유와 방아요. 유소시 구멍 있어 이런 나무로 짓지셨나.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떨그덩덩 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동안어 핑여 얼른가 가는 허리 어잠을 찔러구나.
어하유와 방아요.
머리 들어서 모르는 양은 장계 무령이 성을
어유와 방아요.
길고 가는 허리를 보니 조왕 궁녀 허리런다.
어유와 방아요. 떨그덩덩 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오고 대보 죽은 후에 방아 소리가 끊쳤더니 우리 승산 즉위허사 국태민안 하옵신데 하물며 맹인 잔치는 고금 없난지라. 우리도 태평성대 방아 타령을 하여보세. 어유와 방아요. 떨그덩땅 잘 짓는다. 어유와 방아요.
여보시오, 아우리가 방아를 이렇게 늦게 찔 것이 아니라 좀 자주자주 찧어봅시다.
그래 봅시다. 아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마척 평산을 들어가 길고 고는 소를 베어 이 방아를 놓았는가. 어유와 방아요. 방아를 만든 모양 보니 사람을 비양 덩가 두 다리를 쩍 벌렸구나. 어유와 방아요. 한 다리 올려놓고 한 다리 내려대고 오리락 내리락 하는 양 이상하고도 맹랑구나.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덩덩덩 잘 찢는다. 어유와 방아요. 방성천리 가는 길에 방아 지키도 처음이로구나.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고소하구나 깨방아 찐득찐득 찰떡 방아. 어유와 방아요. 오 맵다 고추 방아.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어유와 방아요. 점심참이 늦었구나. 어유와 방아요. 덩크덩 잘 찢는다. 어유와 방아요.